자, 이번에는 251번 청원여고 문제입니다. 251번 3차 함수 fx는 2x 3승 마이너스 3배 a 플러스 1, a 플러스 2 x제곱 플러스 12a x 플러스 16a 와 양수 a에 대해서 구간, 아유, 되게 어렵게도 써놨죠. 아유, 뭘 이렇게 힘들게 생각을 해요. 그냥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그쵸? 부등식 fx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한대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주어진 구간 내에서 fx의 최소값을 생각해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가장 작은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전부 다 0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small a의 양수인 small a의 최대를 large m이라고 하고 최소를 small m이라고 한다면 small m분의 large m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일단 이 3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미분해야죠. 6x제곱 마이너스 6에 a 플러스 2에 x 플러스 12a 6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x 플러스 2a니까 6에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것 같아요. A는 양수라고 그랬죠. 그럼 얘는 그래프가 두 가지 버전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여기가 2고 여기가 a인 경우, 하나는 여기가 a고 여기가 2인 경우. 그쵸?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a가 2하고 동일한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쵸? 그러면 그 경우는 그래프가 중근이 될 테니까 꿀럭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여기가 x는 2이면서 동시에 a가 되겠죠. 세 가지 버전이에요. 1번 a가 2보다 클 때, 2번 a가 2보다 작을 때, 하지만 양수니까 0보단 커요. 3번 a가 2일 때. 그래 놓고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여기가 x는 0이죠? 그럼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면 3번의 경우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 뭐 여기가 x는 0이라고 하면은요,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역시 여기도 x가 0 이렇게 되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3번의 경우는 명확하게 최소값이 x가 0일 때고요. 2번의 경우는 얘하고 얘가 최소값을 경쟁하고 있어요. 그쵸? 0일 때와 2일 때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1번의 경우는 0일 때와 a일 때가 경쟁을 하고 있어요. 자, 각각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3번부터 할까요? 3번부터 할게요. F0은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fx에다가 F0은 16a예요. 그 녀석이 어떻다고요? 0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쵸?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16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럼 a는 0 이상이죠. 어때요? A는 0 이상 범위에 a는 2가 들어오네요. 오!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건 a는 2예요. 다음. 자, 두 번째는요. 일단 F0은 16a고요. F2는요. 16 마이너스 여기다 넣으면은 x제곱이니까 4죠. 4, 3 마이너스 12가 되니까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24 그리고 2를 갖다가 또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2 집어넣으면 24a 플러스 16a 40이에요. 거기다가 12를 갖다가 빼게 되면은요, 28a. 와우, 크다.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4가 되니까 8이 되겠죠. 와. 그러면은요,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아이고, 얘는 a가 28분의 8이니까 4, 7에 28, 4, 2, 8. 7분의 2보다 크거나 같겠다. 그럼 둘 다 만족을 해야 되겠죠. 둘 다 만족을 해야 되니까 a는 7분의 2보다 크거나 같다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때 0과 2 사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a는 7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다. 요게 좋은 a의 범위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1번. 1번은 F0은 아까하고 똑같죠? 16a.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요. 다음은 FA예요. 요게 좀 복잡해요. FA는 2a 3승 그리고 마이너스 3a 3승 마이너스 2, 3은 6a 제곱 또 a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12a 제곱 플러스 16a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둘 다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와, 복잡해. 마이너스 a 3승 요렇게 하면은 플러스 6a 제곱, 그쵸? 그리고 플러스 16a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는데 a는 무조건 양수라고 그랬죠? 그러면 마이너스 a로 묶어내면, 예, 마이너스 a로 묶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6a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 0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을 마이너스 a로 나눠버리면, 자, 얘는 반드시 뭐 해야 돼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얘는 그쵸? 요 마이너스 a로 나눠버리면 얘가 절대로 0이 될 리는 없을 테니까 얘는 부호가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얘 인수분해하면 a-8 a 플러스 2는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2보다 커야 된다? 아하, a는 2보다 크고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자, 이제 보여요? 하나, 2보다 크고 8보다 작거나 같다. 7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크다. 근데 2에서 또 연결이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a에 다 연결이 되죠. 2에서 붙어버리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2로 이렇게 연결이 되죠. 아, 최종적으로 a의 범위는 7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값이 7분의 2가 되고 최대값이 8이 되니까 1분의 8 이렇게 되겠죠. 2, 4, 8. 아이고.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돼요? 4, 7에 28이 되겠네요. 버전을 3개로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자, 251번 답은 그래서 28이 나왔습니다.